대한민국 가수 최초로 북한에서 단독 공연을 했던 가수 김연자 씨. 공연 후 만찬 자리에서 김정일에게 던진 이 한마디 때문에 현장 분위기가 순식간에 얼어붙었습니다. 당시 김연자 씨는 평소처럼 호기심에 위원장님은 혈액형이 뭐세요? 라고 물어봤는데요. 그 순간 주변 심복들의 표정이 싹 굳어버렸습니다. 알고 보니 혈액형 같은 신상 정보는 북한에서 일 급 국가 기밀이었던 거죠. 김연자 씨도 아차 싶어 식은땀을 흘리던 찰나 다행히 김정일이 웃으면서 나는 A형이요라고 대답해 위기를 모면했습니다. 사실 지도자의 건강정보는 암살 위험 때문에 극비사항인데 김연자 씨가 워낙 그들이 아끼는 가수라 그냥 넘어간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이날 김정일은 자선 공연이 웬 말이냐며 직접 김연자 씨 손에 두툼한 금일봉까지 쥐어줬는데요. 하지만 김연자 씨는 이 돈을 스태프에게 맡겼고 스태프가 다 가져가 버리는 바람에 얼마가 들어있었는지 평생 미스터리로 남았다고 하네요.